네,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 스타일을 제가 총 6개 정도 찾아봤는데, 형태를 보시면 박해진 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머리가 전체적으로 좀 길죠. 앞머리도 좀 길고 뒷머리도 좀 길고 전체적으로 좀 길어요. 이종석 씨도 똑같이 앞머리도 좀 길고 뒷머리가 훨씬 더 많이 기네요. 이동욱 씨 또한 비슷한 느낌으로 많이 연출을 하고 있죠. 원 같은 경우에는 이 머리 같은 경우에는 파마기가 전혀 없이 그냥 긴 머리에서 그냥 드라이로 살짝씩 연출한 느낌이, 유노윤호 역시 파마를 한 거보다는 그냥 기른 상태에서 그냥 드라이를 가볍게 한 것 같네요. 다른 머리들보다 유노윤호 같은 경우에는 앞머리가 좀 짧죠? 눈보다 살짝 위에, 눈썹 살짝 아래쪽으로 앞머리를 좀 연출했고 뒷머리 살짝 긴 요런 느낌. 이준기 씨 또한 앞머리가 살짝 그렇게 길진 않고 뒷머리가 있고, 이렇게 공통된 스타일을 보시면 구렛나루가 이렇게 짧지 않고 좀 길죠? 이렇게 긴 느낌들이 있고, 가장 또 중요한 거는 이 뒷머리가 요즘에 많이 이렇게 기르고 있다는 거, 그거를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이제 기르신다면 이런 식으로 기르시면 될 것 같고, 점차 처음에 길이가 많이 짧으신 분들은 이런 느낌으로 길렀다가 점점 길면서 옆머리나 뒷머리 자르지 마시고 그냥 쭉 기르게 되시면 앞머리가 길고 이런 느낌으로 이제 바뀔 거예요. 이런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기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기르다 보면은 파마기가 없으면 축축 처지고 사실 드라이 안 하면 느낌이 많이 안 나와요. 그냥 쭉정이 머리처럼 쭉쭉 떨어질 겁니다. 이렇게 되니까 보통 연예인들은 스타일리스트들이 드라이를 많이 하는 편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하기에는 이런 식으로 파마기가 좀 있게끔 해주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보다는 조금 컬감이 좀 있게 하는 게 일반인 분들한테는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요번에 알아본 요런 느낌들은 기르시면 될 것 같고, 2021년 유행 트렌드로 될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또 하나 더 있어요. 이거는 이제 긴 머리 스타일들이 이렇게 된 거고, 길지 않은 느낌들을 보면은 사진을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이 옆에 있는 머리들보다는 조금 길이감이 좀 짧죠? 좀 더 깔끔하고 단정한 스타일을 원하신 분들은 이런 느낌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진이랑 비교하다 보면은 뒷머리가 그렇게 길지 않아요. 적당히 너무 짧게 쳐 올려가지고 상고 느낌은 아니고 어느 정도 뒷머리가 좀 이렇게 좀 있는 느낌으로, 이런 느낌을 표현하시려면은 이게 다운펌을 꼭 해주셔야 돼요. 뒷머리 다운펌도 같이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, 이 부분 보시면 다운펌을 안 해서 이렇게 머리가 짧게 짧게 이렇게 튀어나온 거거든요. 뒷머리 다운펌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 느낌들은 앞머리가 그렇게 길진 않아요. 보통 눈썹보다 살짝 길게, 아니면 눈썹 정도나 이런 형태들은 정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런 스타일들은 굳이 파마나 느낌이 어느 정도 이 정도는 좀 나오거든요. 근데 이제 머리가 직모가 심하거나 머리가 많이 쭉쭉 뻗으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살짝씩 살짝씩 가볍게 파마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곱슬이 심해가지고 좀 깔끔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곱슬 다 피고 좀 전체적으로 좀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좀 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이거 필 때는 중요한 거는 너무 달라붙지 않게, 너무 볼륨감 죽지 않게 볼륨 매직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앞머리가 있는 스타일들로 봤는데요. 가르마를 살짝 타는 머리들은 앞머리가 살짝 긴 게 좋아요. 왜 이렇게 긴 게 좋냐면 옆으로 넘어가는 이런 기장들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 너무 짧으면 이게 이렇게밖에 안 돼요. 그러면은 눈썹 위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이쁘진 않을 거예요. 그러니까 가르마를 좀 타고 옆으로 살짝 넘기시는 분들은 앞머리를 좀 길게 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. 이런 머리도 좀 다운펌도 같이 해주고 이런 느낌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제가 이런 사진들을 좀 찾아봤어요. 일반인들도 많이 할 수 있고 쉽게 할 수 있는 이런 스타일들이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2021년 남자 스타일로 가장 많이 할 것 같고 요즘에도 많이 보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지금 유행 트렌드가 아닌가 싶어서 이렇게 제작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전체적으로 다 투블럭 베이스라고 보시면 돼요. 안쪽에는 투블럭으로 잘라놓고 머리가 많이 뜨시는 분들이나 직모분들은 옆머리, 뒷머리까지 다운펌 같이 해주시고 위에 머리 이렇게 파마 같이 해주시면 아주 이쁜 스타일이 완성이 될 거고, 집에서도 손쉽게 손질하실 수 있기 때문에 도전하시면 아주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이런 느낌들을 원하신다면 사진을 보여주시고 담당 디자이너에게 상담을 하시면 잘 도와드릴 것 같고, 나는 아직 괜찮은 담당 디자이너를 만나지 못했다고 하시면 디자인펌의 대통령 저 로이를 한번 찾아주세요. 아주 멋있고 만족스럽게 스타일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런 느낌으로.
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